안녕하세요, 오방도령입니다. 자, 여러분, 운명에 대해서 보면, 아, 나는 팔자가 무당 팔자고, 누구 팔자는 의사 팔자고, 누구 팔자는 변호사 팔자고, 나는 환경미화원이고 내 팔자는 왜 이럴까, 이런 거에 많은데, 그러면 운명을 걸을 수 있냐 없냐에 대해서 오늘은 어, 한번 내, 어, 대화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는 아, 너는 이러이러한 팔자다 하면은 그 자체가 완전히 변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현 세상에는 바뀐다고 봐요, 저는. 왜? 실제로 저희 신당에 하시는 이런 어, 신도분들, 제갓집들, 이렇게 내담자들 보시면은 분명히 내가 봐갖고는 막말로 살을 맞아서 병원에 입원해도 모자를 파냐. 근데 멀쩡하게 돌아다녀. 그러면 둘 중에 하나겠죠. 제가 점사를 잘못 치고 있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뭐가 바뀌었거나. 근데 보면 제가 그래서 신점을 보는 이유가 그거예요. 사주팔자상으로 보면 얘는 나이가 몇 살에는 이게 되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학문을 욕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아는 짧은 상식으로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접목을 안 하고 제가 신굿을 해서 들어온 신명대로만 저는 점사를 본다는 것 뿐이에요. 오해는 하지 마세요. 해서 저도 예를 들어서 딱 사람을 봤어요. 내담자가 와서 눈빛을 봤는데, 어이구, 얘는 무당 팔자인데? 이모 술 장사 해야지. 무슨 술 장사를 하냐고 팔자 뜰 때도 있어요. 이모 원래 풀 장사 해야 돼. 응? 유흥업. 그러면 아우 난 집에서 전업주부로만 있었대. 그러면 아니 이모 <clears throat> 집에 애들 괜찮아? 그래도 우리 집은 그냥저냥 어떻게 괜찮았다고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걸 살펴보면 다 이유가 있어. 뭐 시집을 오셔서 시댁에 제사를 지내는데 이분이 그 시부모한테 그 제사를 시집 왔을 때부터 여태까지 하루도 날짜 거르지 않고 힘들다는 생각 안 하고 내 자손들 잘 되길 바란다 생각하면서 계속 제사 같은 거 지내면서 공덕을 쌓고 업장을 소멸을 시킨 거지. 전 여기 음, 제 신당에 왔을 때 특히 이제 어린 아이들에 대해서 부모님이 이제 그 어떤 진로나 이런 것 때문에 오시면은 그래요. 아이가 예체능 계열로 소질이 있고 아이조차도 좋아하는데 부모님이 무조건 공부하라고 해서 지금 공부하지 않냐. 그냥 아이를 좀 자유롭게 냅두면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훨훨 날 수가 있다. 근데 또 어떤 애 이런 애도 있어요. 팔자가 연예인 팔자야, 쉽게 얘기해서. 근데 연예인의 이용도 관심이 없고 그냥 공부만 죽기 살기로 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 운세가 안 맞는 거잖아요. 안 맞는 게 아니라 아직 때를 못 만난 거지. 연예인이 된다고 해서 꼭 반드시 뭐 열 살, 스무 살에 되는 사람도 있고, 늦게 아, 나 연예인 될래 해서 데뷔하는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때가 안 되면은 어? 그게 안 들어오는 것 뿐이지. 그리고 노력하면 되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무슨 무당 팔자가 일반 팔자로 되고 이건 아닙니다. <laughs> 그런 거 예외 조항은 있는 거예요. 자, 나는 흙수저야. 우리 집은 어, 하루에 밥 두 끼는커녕 한 끼도 먹기 힘들어. 근데 나는 팔자가 나도 흙수저래. 근데 나는 이렇게 살기 싫어. 내가 죽기 살기로 공부해서 쌍코피 터트려 가면서 우리 집에는 진짜 개천에서 용나는 것처럼 고등학교도 졸업 제대로 못한 사람이 수두룩한데, 어? 나는 그냥 죽기, 나 이거 아니면 안 된다 해서 죽기 살기로 공부해서 뭐 사법고시를 갔다 의사가 됐다 해서 사회적으로 성공해서 내 가족들 잘 먹여 살린 분들도 수두룩해요. 뭐예요 그러면 그분들은? 열심히 노력해서 바꾼 거지. 물론 제가 항상 말하지만 그 운세에 어떤 성공운이나 이런 동아줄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가능은 했겠지만 노력 없이 됐을까요? 자, 너는 자 십 년 후면 백억 부자가 된다 하면 그 한국은행 옆에 가서 이렇게 누워있으면 백억이 나와요 나한테? 아니에요. 저 봐요, 오방도령. 저 혼자 사는 팔자. 그러면 저 제 운명도 그러면 저는 왜 안 바꾸냐고요? 저 나이가 오십인데 이자 와서 바꿔갖고 제가 장가가서 애 낳고 언제 애 키워. 내가 팔십 대 갖고 애 저기 뒷바라지 하면서 저기 <laughs> 장가 보내고 손주 봐야 돼요? 나 그러고 싶지 않아. 어, 가끔 심통은 나. 이게 무슨 날 되면은 부부, 우리 신자손들도 다 부부거든요. 지들끼리 이제 쌍쌍 파티가 되잖아. 아, 이런 시베리안 허스키 같은 경우가 있나. 나만 총각이나. 어, 잠잘 때도 혼자 자야 되고, 저것들은 다 커플로 방에 들어가고. 아이고, 예인병알. 그리고 아주 인간 세상에서 가장 승질 뻗치는 걸 얘기해 줄게. 축의금을 내도 수금할 데가 없어. <laughs> 아니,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왜 돌이다 결혼이다 엄마 칠순이다 팔순이다 했는데, 아, 나는 수금할 데가 없어. 장가를 안 가서. 야, 우리의 돌이야, 우리의 백일이야. 나 장가가 수금 좀 하고 싶은데 수금할 일이 없어. 인간 세상에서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샘나지. 응? 아니, 솔직한 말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까지 통달 못했어요, 저. 저 사람이거든요. 그 오방도령도 그래요. 혼자 있으면 어쩔 때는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냥 누구랑 얘기를 하고 싶은데 벽 보고 얘기를 할 수는 없고, 이런 날은 있어요, 분명히. 근데 그게 계속 가면 정신병 되겠지. 그리고 나를 그렇게 오래 안 내비둬도 우리 애기씨도 그렇고 우리 신도들도 그렇고 나 신호 꼴을 못 봐.
딱 고독을 씹으면서 어울리진 않지만 아이고 외롭다, 나도 여자 사람 친구라도 있으면 좋겠다 전화해서 법사님 나 그 연하고 헤어졌는데요. 그 연이래. 하, 또 지랄났구나. 그러면서 나는 내 생활에 맞게 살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운명을, 자, 예를 들어 겉으로 보였을 때 환경미화원이다. 그래, 환경미화원 살면 요즘 근데 돈은 잘 벌대. 월급 많이 주더라고. 그러면은 일 자체는 내가 힘든 일, 냄새나고 더러운 쓰레기 업종일 줄 몰라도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쓰라는 말만 생각해도 인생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안 하는 거지. 일이 끝났어. 그러면 내가 일할 때나 환경미화원이지 집에서도 환경미화원이 아니야. 일 끝났을 때는 내가 좋아하는 레저를 즐길 수도 있고 배우고 싶은 걸 배울 수도 있고, 내가 결혼해서 처자식 있으면 내 처자식들 아빠 나 오늘 뷔페 가고 싶어 그러면은 어? 유명한 회미리 레스토랑도 데리고 가서 밥도 먹일 수 있고, 그거 어디서 나왔겠어? 본인들이 피땀 흘리면서 열심히 벌고 노력한 결과가 뭐야? 월급. 응? 아니면 내가 사업을 했으면 내 이득금, 이걸로 내 가족들 어? 편안하게 어? 등 따시고 배부르게 더울 때는 에어컨 바람도 쐬가면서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은 운세를 바꾼다는 게 꼭 내가 변호사인데 의사로 바뀌고 이런 것만 표면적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내가 직업은 남들이 보는 하찮은 거일지 몰라도 거꾸로 얘기해봐요. 본인들 파업해봐. 당장 내일부터 쓰레기 어떡할 건데. 되게 중요한 일을 하는 거야. 내 스스로가 보면 안 되시는 분들이나 운명을 못 바꾸고 주저앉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 거의 대다수가 현실에 안주하고 주저앉아버려. 쉽게 생각을 안 한다고. 본인들이 쉽게 아까 얘기한 대로 어, 환경미화원 분들이 예를 들어 어, 파업을 했어. 난리나. 우리 죽어요 하고. 그만큼 중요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저희 누님이 저한테 그래요. 제가 무당이 되고 나서 음, 나름 저도 이제 어떻게 밀리지 않기 위해서 정말 노력해요. 왜? 남의 인생을 논해주는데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사람 죽이는 거잖아요. 그럼 공부를 많이 해요. 그럼 우리 누나 그래요. 야, 그렇게 공부할 것 같으면 너 서울대 시험 한번 보지 그러니? 그러면 제가 뭐라 하는지 알아요? 때려 죽여도 나는 서울대 못 가. 왜? 무속책을 보는 거는 재밌어서 밤새 보는데 수학책은 보면은 바로 코 골고 자니까.
그게 내 팔자인 거야. 근데 나는 그 팔자를 바꾸고 싶지 않으니까 나는 내가 무당이 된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고 하는 거지. 만족하니까. 바꿀 이유가 없어. 난, 난 다시 태어나도 무당 된다니까. 운명이 무슨 뭐 막말로 사창가에서 몸을 파는 사람이다, 연예인이다, 운전기사다, 의사다, 변호사다 이래도 본인들이 노력하면요, 요즘은 세상이 운명 바뀝니다. 저는 그거는 제 견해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희망 고문하고 싶진 않지만은 항상 노력을 하시고 최선을 다하라는 게 그래서 그런 겁니다. 항상 최선 다해보세요. 좋은 결과 있고요. 그렇게 제가 시킨 데도 안 됐으면은 저를 찾아오십시오. 연락하시고 제가 또 어떻게 오지랖 넓으니까 초라도 켜놓고 제가 또 빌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 또 다음 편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